열쇠 쓰는 데가 있었나? 열쇠 쓰는 데만 찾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섣부른 판단은 금물이라는 건 이따 아마 선택지가 나올 거예요. 얍! 그렇다는 거는 방을 다 뒤져봐야 된다는 얘긴가? 열쇠 쓰는 데가 도대체 어디야? 안 간 데라고는 여기밖에 없는데. 근데 갈 필요가 없대. <coughs> 그럼 어디야? 거기에 있자고? 거기? 거기를 가야 되는 건가? 거기가 어디지? 거기는 거긴데. 그래서 거기가 어디야? 거기가 어딜까? 거기는 거기겠지. 그래서 거기가 어딘데? 3층인가? 아, 여기 안 가봤죠? 여기네. 아까 쓴 열쇠가 사라졌다. 분명 주머니에 넣어뒀는데. 저장하고 인벤토리 한번 확인할게요. 총 있어? 총? 있네요. 자, 아이템 확인. 뭔가가 있을 거야. 여긴 뭐지? 이 비밀방? 이 탁자는 밀어진다. 이쪽을 밀어야겠죠? 어? 은희? 은희? 아니, 뭐지? 노란 옷의 왕은 나에게서 앗아가 버렸네. 꿈의 행방을 결정할 힘도, 꿈에서 도망칠 힘도. 노란 옷의 왕은 나에게서 앗아가 버렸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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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류구나. 그냥 나갈 수 있는 거였군요. 어머니의 글씨체. 어머니께서 쓰신 게 이런 데 있다니. 사무엘, 이걸 읽고 있는 거니? 나는 그날 네 할아버지와 마주한 후 큰 충격으로 한동안 어쩌지도 못하고 계속 시간만 보내고 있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지. 이 상황에서 제일 위험한 건 너라고. 난 집안 사람들에게 미친 사람 취급받은 지 오래야. 다들 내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으려 하지 않아. 그렇다는 건 나밖에 없는 거야. 널 지킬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오늘 밤 난 널 지키기 위해 뭐든 할 거야. 아니, 그래서 엄마 어디 가셨대? 하지만 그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니 내 행동을 다 꿰뚫어 볼 거야. 그래서 이 글을 남긴다. 만일 내가 실패하면 사무엘 네가 그를 막을 수밖에 없어.
안타깝지만 이 방법뿐이야. 미안하구나. 우선 지하에 내려가렴. 그럼 다 알게 될 거야. 지하라고? 자, 이제 가면 되는 거군요. 이제 마무리를 지으러 아까 그 구간에 다시 쭉 내려가 보도록 하죠. 거기까지 가는 길에 뭐 세이브 안에서 큰일 나는 거는 없었으니까 쭉 가면 되겠죠. <coughs> 가봅시다. 잘못 눌렀어. 잘못해서 다 나갔다 왔죠? 누르랄랄라랄랄로 아따라라따 따라라따라라따 라라따 도라라. 이거 가다 보면 또 그 사진 잠깐 깜빡할 거예요. 깜빡? 아직인가? 여기 넘어가서였나? 깜빡? 응? 안 하네? 아까 봐서 안 하나? 여긴가? 깜빡? 어? 응? 아까 봐서 안 나오는 건가? 자, 이제 세이브하고요. 가보도록 하죠. 이 게임의 좋은 점은 대사 스킵이 있다는 거죠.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 긴 대화도 스킵하면 되니까요. 아, 좋아요. 대사 스킵. 자, 여기서 쏘면 아까처럼 되는 거겠죠? 어떻게 하지? 뭘 해야 이 상황이 바뀔까? 무작정 달려드는 건 아무래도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닌데. 둘 중에 하나. 응? 두 개의 석판, 하나를 부셔. 영혼의 힘이 강해지는 걸 약화시킬 수 있어. <clears throat> 저 빛나는 석판을 부시라는 거겠죠? 머릿속에서 뭔가 떠오르기 시작한다. 아닌데? 목소리 없는 목소리가, 응? 머릿속에서 울리는 것 같다. 석판을 부수라고? 어느 정도 강한 충격, 그것만 있으면. 강한 충격? 크, 맥크리. 그렇다면 그거 어디서 난 거야? 그 총 마리아가 쓰던 건데? 그 안에 든 그녀의 마음이 내 힘을 통제하려 하고 있어. 왜? 널 쏴버릴까봐 무섭나봐. 걱정 마. 네 몸에 구멍 낼 생각은 없어. 왜냐면 너 설마?
너 표정이 살짝 안 좋아졌는데. 표정을 보니 저쪽에서 생각지도 못한 것 같은데? 문제는 난 이 다음에 뭘 해야 하는지. 저기 이 집에 있으면서 궁금한 거 없었어? <clears throat> 뭐? 이 집에 사람이 없잖아. 에? 네가 찾던 그 사람들 여기 있어. 모두. 응? 저런, 조종당하고 있군요. 어? 여러분, 사무엘이 돌아왔어요. 다같이 기쁘게 맞이해요. 뭐야, 석판을 부수면 영혼의 힘이 약해진다며! 약해지긴 하는데 사람 몇 명 조종하는 것쯤 할 수 있어. 젠장. 도망쳐. 3층 그 남자의 방. 3층까지요? 달리도록 하죠. 이거 그냥 길만 제대로 뛰면은 절대 안 잡히게 만들어놨을 거예요. 이렇게 자동으로 3층으로 갔으면 좋겠다. 와, 갓겜이다. 지하에서 3층까지 달렸더니 죽겠군. 3층 그 남자의 방? 방에서 보이는 책장 오른쪽? 열쇠로 비밀방 안에 또 다른 문을. 책장? 또 다른 문? 응? 일단 들어가자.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시간 벌겠지? 큐대로 문을 막았다. 바로 보이는 책장 오른쪽? 이거요? 이거요? 이건 이건데? 이건 이건고? 요건가요? 설마 이거 다 뒤져보라는 건 아니겠지? 책 한 권을 꺼내 펼치자 먼지가 가득이나 어두운 시야를 가렸다. <laughs> 아휴, 먼지. 어? 이쪽 이 부분 먼지가 없잖아. 내가 만진 적 없는데? 먼지가 없는 부분에 꽂혀있는 책을 조심스레 꺼내 펼쳐봤다. 보통 그것부터 확인하지 않나요? 책의 가운데가 동그랗게 도려내져 있었고 그 안에 작은 링이 들어있었다. 아까 그거 같은 거네요. 이상한 열쇠를 발견했다. 어? 흐흠. 와장창. 아까 그 비밀방에 있는 또 다른 문에 이걸 써야 돼. 또 다른 문이 있었어? 일단 가도록 하죠. 이거 아마 못 쫓아올 거예요. 여기 들어가지 않는 이상. 여기 또 다른 문이 어딨어? 아, 여기군요. 열쇠가 뻑뻑해서 안 들어가! 들어가! 빨리! 게임 설명. 아, 미니게임이 있군요. 붉은 링 안에 열쇠가 들어갈 때까지 Z키를 연타해주세요. 제한 시간이 지나면 게임 오버 됩니다. 메시지가 사라지면 게임 시작됩니다. 나 되게 빠르게 하고 있다 생각하는데. 아, 됐다.
3층에 이런 데가 있다고? <laughs> 겨우겨우 들어왔네. 응? 어? 그러고 보니 이젠 하인들이 안 쫓아오네? 못 들어오는 건가? 이제 좀 쉬어야. 응? 아, 젠장. 이 공간에는 다른 사람들은 들어갈 수 없어. 오직 방 주인의 영혼만 들어갈 수 있지. 어디로든 문? 아, 그건 아닌데. 너 하나 둘 다, 응? 너 하나 둘만이 맞지 않나요? 어떻게 한 거야? 분명 마리아가 쓴 건 내가 없앴는데. 불. 또 뭔가 말하고 있어. 태워야 해. 영혼이 가장 강하게 새겨진 물건, 순서에 맞게. 사람의 영혼은 기억과 추억으로 구성되어 있기에. 설마 그 여자의 사념이 여기까지? 그래, 그 여자의 사념이 사무엘에게 가르쳐주고 있었구나. 상당히 끈질긴 여자군. 그 사념의 근본이 너에 대한 사랑인지 나에 대한 살해일까? 또 이상한 소리를 지껄이는군. 일기. 그런데 여기서 뭘 하려는 거지? 마리아, 무슨 생각이야? 기억을 새긴다. 기록한다? 순서대로? 이 공간에서 할 수 있는 건 설마 사카 둘 다 똑같이 알았지? 일기? 일기를 태운다고 뭐가 달라지는 거야? 마리아, 희생할 생각인 거야. 뭐를? 뭐 한번 태워보자. 그만! 아, 역시 행동력은 빨라요. 다니엘의 외침이 끝나기도 전에 일기장 하나가 불 속에서 까맣게 사라지고 있었다. 데니가 흥분하는 걸 보니 이어 목이 봤군. 데니 왜 그래? 종이가 타는 게 아까워? 그럼 한 장 더 태워야지. 파랗게 변한 불은 아무것도 태우지 못한다. 아이 젠장. 이건 아닌가? 아! 방이 넓군요. 저쪽 기둥에 불이 생겼어. 하나를 태우면 다른 기둥에 불이 생기는 거구나. 이제 저쪽으로 응? 이런, 이젠 귀신까지 불러내잖아. 귀신이 아니라 널 막겠다는 내 사념이야. 난 저런 거 못 부르나? 나도 같은 영혼이라며. 필드 위에 총 3개의 푸른 구슬이 있습니다. 푸른 구슬을 조사하면 얻을 수 있고 왼쪽에 개수가 나타납니다. 아하. 자, 일단 가보죠. 아이고. 자, 이게 태우고요. 이게 푸른 구슬인가요? 아이고. 얘가 쭉 저희 쫓아오는 건 아니라 그건 좀 편하군요. 불은 또 어디 생겼죠? 파란 불 이쪽이네 그럼. 불 어딨어? 불이 없어! 불이 없는데요? 저기요?
여기 있나? 아, 여기 있구나. 자, 세 번째. 그 다음. 여긴 아니야? 여기도 아니고. 야! 아니요, 아직이에요. 아직 아까워. 아끼다 죽쓰겠지만. 됐어, 지금이다. 꺾어. 위로 올라가고. 여기구만. 자, 그 다음. 그 다음은 저쪽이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 얍! 아니요! 늘어났어! 써! <laughs> 위험했다. 자, 여기군요. 이거 점점 어려워지네. 애가, 아씨, 치사하게 나는 그런 거 못하는데. 이거 보여? 내 주먹 보여? 가운데 손가락에 올라가 있어. 아, 위험해. 꺾어봐, 너. 일단, 뛰는 속도는 제가 더 빨라요. 스톱. 자, 가볍게 태워주고요. 그 남자의 사념이 가장 강하게 배어있는 물건. 불에 태워. 그게 뭐지? 잠깐만, 그런 게 있었나? 아하, 열쇠. 열쇠가 타나요? 야! 하나 더 있지롱. 어? 열쇠를 불 속에 던졌다. 아껴 쓰길 잘했네요. 결국 단 한 명만이 살아남게 되었구나. 자, 세이브하고요. 아, 어떻게 된 거야, 여긴? 다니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네가 한 행동 말이야. 네가 생각해서 한 거 아니지? 누가 시켜서 한 거지? 대답 안 하는 걸 보니 맞네. 그럼 네가 한 행동이 뭘 초래한 건지도 모르겠네. 넌 그저 네가 시키는 대로, 누가 시키는 대로 한 거고. 뭐, 나도 그 상황이면 너같이 했을 거야. 흥, 죽이려 들던 주제. 뭘 말하고 싶은 거야? 난 이제 내가 있던 세상에 있을 수 없게 되었다고. 죽었다는 얘긴가요? 결국 네가 남게 되었구나. 축하해. 내 반쪽 영혼은 네 육신 안에서 네가 죽을 때까지 잠들겠지. 죽는 거야? 안녕? 그러니까 얘가 이제 얘 안에 영혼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고, 근데 인격은 안 뺏기겠지. 그는 인사만 하고는 그대로 사라졌다. 뭔가 있는 것 같지만 본인은 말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다. 그래, 뭐가 더 있어. 그는 이것도 다 계산해 놓은 걸까? 그리고 어? 어머니? 어느새 난 창고에 서 있었다. 그런데 그곳엔 나만 있는 게 아니었다. 어머니?
사무엘 도련님 어디 계십니까? 이걸 어쩜 좋참. 어서 사무엘 도련님마저 주인님께서 이러면. 집사. 도련님, 마님! 두 분 다 무사하셨군요. 집사. 돌아왔어. 리턴. 어머니와 나 둘 다 신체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 다만 어머니께서 기억상실에 걸리셨다. 일기를 태워서 그 기억이 사라진 거구나. 당신이 이 저택에 살게 된 후에 기억들이 전혀 나질 않는다 한다. 하녀들, 하인들, 사라진 하녀, 집사, 아버지, 그리고 다니엘과 할아버지 기억이 모두. 오직 나에 대한 기억만 빼고 말이다. 지키려 했으니까? 그나마 나에 대한 기억마저 듬성듬성 구멍이 나 있는 것처럼 완전하지 않다. 어머니의 상태에 걱정할 틈도 없이 그 후는 정말 시끌시끌했다. 집사와 하인들은 내 안부를 계속 묻고 경찰은 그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나에게 계속 캐물었다. 너무나 정신이 없어 나는 어떻게 대답을 했는지 기억이 나질 않는다. 나도 기억상실에 걸린 걸까? 그 후 어머니는 기억을 조금씩 찾아갔다. 겨우 하인들과 집사, 아버지에 대해 조금씩 기억해냈다. 그러나 할아버지와 사라진 아들과 관련된 기억들을 기억하려 하면 거부 반응을 일으킨다. 그렇게 싫었으니까. 나는 거기에 이미 포기한 지 오래다. 굳이 기억을 되돌리게 하고 싶지도 않다. 어차피 좋은 기억은 아니니까. 그리고 창고 아래의 지하 비밀 공간과 할아버지의 비밀방을 후에 다시 가보려 했으나 기이하게도 그곳으로 가는 통로가 사라져 있었다. 그것도 마법적인 거였구만. 다만 벽만 있었다. 혹시나 해서 벽을 뚫어보았으나 통로를 찾을 수 없었다. 내가 갔던 그곳들은 어디였던 걸까? 확실한 건 다니엘은 그 이후로도 소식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지금까지도. 많은 시간이 흘렀으나 그의 흔적 하나 찾지 못했다. 이렇다는 건 언젠간 그 증거가 나온다는 얘기겠죠? 움직이면 되는군요. 영혼의 힘이 강해지는 공간에선 강한 마음을 가지면 아무런 힘조차 없는 일반인일지라도 강한 힘을 가지게 된다. 그 힘이 강할수록 그 힘은 더 강해진다. 그 힘은 다른 이를 현세와는 다른 곳으로 보낼 수 있다. 어딘가로 보냈다는 얘긴데? 방법은 강한 사념을 가진 마음과 그 사람 혹은 그 사람의 손길이 가장 많이 간 물건. 다만 이 방법은 자신의 영혼에 큰 피해를 입는다. 물론 마음이 강하면 아무 부작용이 없겠지만 그만큼의 강한 마음과 결단을 가진 이는 극히 드물다. <coughs> 그 게임만 하기에는 제 정신이 못 버텨요. 그래서 그래요. 세이브 안 되네? 반으로 나눠진 영혼 중 하나가 현세에서 사라지면 남은 영혼은 불완전한 존재가 되어 붕괴되어 소멸한다. 비록 둘로 나뉘어 불안하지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건 나뉜 영혼이 현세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안 사라졌단 얘기죠? 이를 해결하는 방법은 두 영혼을 하나로 합쳐야 한다.
그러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바로 다른 이의 영혼으로 나눠진 영혼들을 메꾸는 것이다. 그렇게 되면 그 다른 이의 영혼의 기억이 공유되는 것이 아니냐고 묻겠지만 영혼이 다르기에 그 기억들은 증발하고 만다. 다만 영혼의 빈 공간을 메꾸기만 할 뿐. 어머니의 그 기억 영혼이 얘 마음이 들어가 있는 건가? 방법은 순수한 불꽃에 메꾸려고 하는 자의 육체나 기억이 강하게 새겨진 물건을 태우는 것이다. 그렇군요. 이제 나가면 되는 건가? 근데 다니엘이 그렇게 찝찝하게 사라졌다는 건 뭔가 있다는 얘기 같은데요. <clears throat> 와, 그림도 직접 그렸어. 대단하군. 부럽군. 기차 이미지? 기타 이미지가 아니라? 끝나는 타이밍에 오셔서 그래요. 지도 이미지까지 보여주네요. 아, 재밌으셨나요? 그렇다면 다행입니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치. 끝나는데 뭐가 더 있어야지. <coughs> 응? 하트 뿅. 응? 느낌표 뿅. 아빠 오셨어요. 아, <clears throat> 할머니랑 정원에서 뭐하고 있니? 결혼했군요, 사무엘이. 꽃 구경하면서 놀았죠 뭐. 장난만 계속 치는 건 아니겠지? 아빠 없을 땐 네가 할머니 잘 돌봐줘야지. 네. 근데 평소보다 일찍 오셨네요. 응. 하지만 다시 나가야 한단다. 뭘 좀 챙기려고 온 거야. 돌아올 때 만난 거. 올 때 메로나. 할머니 잘 모시고 있는지 보고 판단하마. 치. 아빠는 그럼 물건 찾으러 가마. 세월이 꽤 지났군요. 할머니! 또 책 읽어요? 할머니 맨날 그 책만 보더라. 부탁 좀 해도 될까? 요즘 눈이 침침해서인지 작은 활자로 인쇄된 책은 도통 읽기가 힘들구나. 네가 나 대신 좀 읽어주겠니? 모렐라? 모렐라? 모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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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렐라가 그거죠? 책 이름? 할머니 또 날 그 이름으로 부르더라. 할머니 제 이름은요? 이름은 안 나오나 보네요. 모렐라. 체념. 네, 할머니. 책은 오랫동안 손때가 많이 타 글자가 희미해져 있었다. 오늘은 여러 날 중 하루이며 죽거나 사는 모든 날 중 하루입니다. 왜 이 책을 읽고 있죠, 할머니?
세상과 생명의 아들들을 위한 좋은 날입니다. 아, 생명과 생명의 딸들을 위해선 더 좋은 날입니다. 나는 그녀의 이마에 입을 맞추었다. 그녀는 계속해서 말했다. 나는 죽지만, 나는 죽지만, 나는 죽지만, 모렐라? 나는 죽지만 살 것입니다. 헤헤, 글씨가 희미해서 좀 헷갈렸어요. 그럼 계속 읽을게요, 할머니. 할아버지 징하다. 영혼이, 그니까, 영혼이 안 사라지고, 다니엘, 쌤한테 계속 있었던 거잖아. 그 자식한테 갈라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거군요. 지네들 특전은 뭐지? 이거는 뭐, 굳이, 이건 그냥 거의 캐릭터 설정 뭐 그런 거니까. 세이브는 안 되네. 2층도 있나요? 뭐, 그래요. 응? 순간 당황했네요. 자, 그러면 리턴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